안녕하십니까, 민트펠릭스입니다. 아, 오늘은 역시 수많은 의심자들이 검진을 받고 있는 선별진료소가 있는 서울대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수많은 공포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곳에 제가 왜 나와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위험 속에서 국민을 뒤로하고 저만 살 수 없기 때문에 서울대 병원에 나와 있는 것이며, 저는 이곳에서 수많은 바이러스의 위험을 감수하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한발 폐렴이 신천지의 죄악과 문재인의 무능함으로 인하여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수많은 확진자를 낳고 있습니다. 오늘로써 천 명이 훌쩍 넘은 확진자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면, 우한시에는 신천지에 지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이 사태를 키운 결정적인 이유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할 것입니다. 때문에 이만희 총회장을 반드시 찾아내서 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만희 교주는 신속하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만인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태를 키운 무능한 문재인 정부는 국민에게 사과하고 자신의 개인 재산이라도 사회에 환원하여 마스크를 분배하고 영세민들에게는 무료로 나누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확산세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떨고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조심하시고 손 씻기를 자주 하시며 마스크를 쓰시며 마스크가 없을 때는 등산용 손수건, 등산용 손수건은 상당히 펼쳐보면 큽니다. 그것을 반을 접으면 머리 뒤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해서 마스크 대용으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것은 아무도 몰랐던 것인데 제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때문에 마스크가 부족할 시에 등산용 손수건을 여러 장 구입하셔서 그것을 마스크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죽습니다. 누구나 죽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 인생을 조기에 마감한다는 것은 너무나 안타깝고 슬픈 일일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가급적 인간과의 접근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의 상황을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도 신속한 정보로서 여러분들을 어, 깨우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